안녕하십니까, 정만영입니다. 오늘은 역사 속에 잊혀졌던 한 비상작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작전의 이름은 호랑이 일 호. 천구백칠십구 년도 당시에 청와대 경호실에서 세웠던 비상작전 계획입니다. 만약 다, 대통령 신변에 이상이 생길 경우 경호실 병력이 출동해서 대통령의 신변을 안전하게 확보하는 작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호랑이 일 호 작전은 불발로 끝났습니다. 시해 사건이 터진 후에 김계원 비서실장이 그 당시 이, 이재전 대통령 경호실 차장을 불러서 경호실장이 유고이니 당신이 직무대행하시오. 그리고 병, 경호실 병력의 이동을 중지시키고 하면서 청와대 경호실 아무 일도 수행하지 못한 채 동결되, 동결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총소리를 듣고 시해 현장으로 접근하던 경호실 태항 요원들이 다시 지시, 지시를 받아 철수하고 궁정동 안가로 가는 도중에 지시를 받아 철수하고 막강한 그 당시 권력기관이었던 청와대 경호실은 완전히 그 자리에서 동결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김계원 비서, 김계원 비서실장 이런 지시를 이재전 경호실 차장에게 전달하는 것과 유사한 시간의 즈음에서 육군본부에 있던 정승화 육군참모총장도 이재전 차장에게 경호실 병력을 동결시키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수경사령, 수경사 병력을 이용해서 청와대를 포위합니다. 외곽에서. 이래서 이런 이유로 십이육 사건을 조사하던 보안사 합동수사본부는 이재정, 이재전 차장을 직무유기로 구속하게 됩니다. 나중에 칠십구 년 십이월 초쯤에 정승화 계엄사령관에 의해서 이재전 차장은 불기소로 처분을 받아서 풀려나게 됩니다. 원래는 원칙대로라면 이재전 경호실 차장은 작전명 호랑이 일 호에 의해서 대통령의 신변을 안전하게 확보해야 합니다.
이게 직무유기일 수도 있는데 한마디 첨언하자면 청와대 경호실이 차지철 경호실장 때문에 엄청나게 그 당시 권력의 핵심 중에 핵심이었는데 차지철 경호실장이 자기 위세를 이용해서 차장급의 육군에서 장성들을 임명해서 자기의 위세를 굉장히 과시합니다. 그러니까 상징적으로 육군 장성들을 경호실 차장에 임명해서 그냥 자기 위세를 높이고 실권은 주지를 않았습니다. 실권은 차지철과 그 핵심 신복 부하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리하여서 이재전 경호실 차장이 자기 직무를 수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적으로는 비상작전계획인 호랑이 일 호에 의거해서 당연히, 당연히 경호실 병력을 풀어서 대통령의 신변을 안정적으로 확보해야 했습니다. 만약에 호랑이 일 호가 제대로 발효가 됐다면 그 이후에 대한민국의 역사는 상당히 바뀌었을 것입니다. 물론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유약하고 감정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비상 상황에서 비상 상황이 대통령 요구하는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당황하고 혼란스러워서 판단을 잘못할 수도 있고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위층일수록 자기 임무를 해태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십이육 사건이 발생하고 정부 고위층 인사들은 굉장히 우왕좌왕하며 혼란스러워합니다. <clears throat> 최규하 국무총리도 그 당시 김계원, 비, 김계원 비서실장으로부터 김재규 부장이 범인이라는 증언을 듣고도 신속히 조치를 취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너무나도 엄청난 상황을 맞이하다 보니까 얼이 빠져서 혼란스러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발빠르게 신속한 조치를 취했다면 오히려 더 나은 상황이 전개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그 당시 대통령이 유고된 상황이라면 국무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의 직무를 맡기 때문에 최규하 국무총리는 확실하게 청와대나 총리실에 진을 치고 경호실 병력을 풀어 김재규를 체포하고 상황을 타개해야 했습니다. 너무나도 엄청난 상황에 직면해서 대응 타이밍을 놓쳤는지도 모릅니다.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은 혹시 차지철이 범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수경사를 동원해서 청와대를 포위했다고 증언을 했는데, 그 당시 법으로, 그 당시 법으론 육군 참모총장이 수경사를 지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 수경사령부는 철저히 경호실장 관할이었습니다. 그 당시 차, 차지철 실장의 경호실이 굉장히 권력이 막강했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라는 명분으로 수경사의 지휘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경사의, 수경사 병력이 이상이 없었다는 건 차지철이 쿠데타를 일으킨 게 아니라는 의미였습니다.
만약 정승화 총장이 수경사를 지휘하려면 국방장관이나 비서실장의 허락을 받은 후에 수경사를 지휘했어야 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당시 보안사를 비롯한 군 장교들 중에서도 정승화 총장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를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시해 현장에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정승화 육군 참모총장이 중앙정보부 김정석 차장보랑 식사 중이었습니다. 원래 김재규랑 저녁 약속을 했는데 대통령 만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김재규가 시해 사건을 벌이고 그 정승화 총장이 식사하고 있는 궁정동 안가의 건물에 가서 피 묻은 와이셔츠를 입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면서 큰일이 났다고 하면서 중앙정보부 차를 타고 육본으로 가게 됩니다. 대통령이 돌아가셨다고 김재규가 차 안에서 정승화 총장에게 말을 했는데 정승화 총장이 내부 소행입니까? 외부 소행입니까? 하니까 그 말엔 김재규 부장은 대답도 안 하고 빨리 기상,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된다. 나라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군병력을 출동시켜야 한다. 이 정도의 행성, 횡설수설을 합니다. 시해 현장과, 시해 현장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고, 식사를 하면서 총성 오십 발의 총성, 사십 발의 총성을 들었고, 김재규와 같은 차를 타고 비상계엄 또 병력 이동에 대해서 대화를 한 것에 대해서 보안사에 의해서 굉장히 정성환 총장이 의심을 받았습니다. 정성환 총장은 너무나 갑작스러운 엄청난 상황에 즈음해서 상황 조치를 여러 가지 했는데, 그 상황 조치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품은 세력이 있어서 보안사죠. 나중에 십이 십이 사태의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육군 참모총장이라면 대통령 신변에 이상이 발생했을 시에 이것이 쿠데타일 수도 있으니까 쿠데타의 가장 핵심은 군병력 이동이지 않습니까? 전후방 부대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아무 이상이 없다면 전후방 부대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청와대 경호실에 요청해서 빨리 시해 현장을 조사하고 범인을 색출해야 했던 게 훨씬 더 좋은 조치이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김재규가 왔을 때 시해 현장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게 굉장히 나중에 의심을 사게 됩니다. 보안사한테. 정승화 총장은 나중에 법정 증언에서 자기는 만찬이 청와대 경내에 있는 줄 알았다, 이렇게 증언을 했는데, 그리고 누구인지 진짜 범인을 몰랐기 때문에 차지철이 범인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수경사로 청와대를 포위하는 조치를 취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하여간에 기본 원칙은 호랑이 일 호입니다. 작전명. 경호실장이 유고 상태라도 그 직무대행이 있기 때문에 경호실 차장, 정상적인 대응 조치라면 총리라든지 육군 참모총장이라든지 전후방 군부대를 확인하고 체크하고 단속한 다음에 빨리 청와대 경호실을 시해 현장에 파견해서 대통령의 신변을 확보하고 사건을 조사해서 범인들을 색출하는 게 유고, 대통령 유고 상황에 대비한 정상적인 표준 절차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저는 예전에 십이 십이가 전두환, 전두환의 보안사에 의한 또 하나에 의한 하극상의 군사 쿠데타로만, 군사 쿠데타로만 인식을 했었는데 조금 연구를 해보니 굉장히 복잡한 상황들이 얽히고 설켜서 역사적 비극을 만들어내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앞으로 더 십일육 사건이라든지 십이 십이 사태에 대한 다각적이고도 심층적인 연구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 새로운 사실이 발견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대통령 유고라는 위기 상황에 직면해서 펼쳐지는 위기 대응의, 위기 대응의 매뉴얼, 또 그 매뉴얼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누구에게 권력이 집중될까, 누가 권력을 잡을까 하는 파워게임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도 대한민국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십일육 사건의 데자뷰가 생길지도 모를, 모를, 일, 모를 일입니다.